생물심리사회 모델과 ADR, 환자 중심 의료의 든든한 두 기둥. 현대 의료 현장에는 서로 다른 듯 하지만 사실 깊은 이념적 공통성을 지닌 두 모델이 공존합니다. 하나는 환자의 신체뿐 아니라 마음과 사회 환경까지 함께 돌보는 생물심리사회 모델이며, 다른 하나는 의료 분쟁을 법정 밖에서 평화롭게 해결하는 대체적 분쟁 해결 제도인 에이디알입니다. 이 두 모델은 모두 사람 중심이라는 가치를 근간으로 합니다. 생물심리사회 모델은 환자를 단순한 질병의 대상이 아닌 복합적인 삶의 맥락 속에서 이해하고자 합니다. 신체 건강뿐 아니라 정신적 상태, 사회적 여건까지 고려하여 맞춤형 치료를 지향합니다. 반면 에이디알은 의료 분쟁을 법률적 대결이 아닌 상호 이해와 협력의 장으로 변화시킵니다. 의료진과 환자의 감정과 가치, 관계성을 존중하며 갈등을 해결함으로써 신뢰를 회복하고 협력적 관계를 유지하게 합니다. 이 두 모델의 결합은 의료 현장에 깊은 신뢰를 심어줍니다. 환자의 전인적 삶을 이해하는 의료진과 분쟁 시에도 감정과 관계를 존중하는 분쟁 해결 방식은 의료의 본질인 사람을 돌봄이라는 목표에 부합합니다. 또한 맞춤형 치료와 합의를 통해 의료 서비스의 질과 효율성을 높입니다. 소송 대신 에이디알을 활용하면 비용과 시간을 줄이고 당사자의 정신적 부담도 덜어줍니다. 이는 결국 환자와 의료진 모두에게 긍정적인 결과로 돌아옵니다.